예, 안녕하세요. 여기는 관광, 인천의 관광 특구 월미도에 와 있습니다. <laughs> 월미도에는 많은 수많은 횟집이 있습니다만은 유령의 집 횟집이라고 또 아주 월미도에서 아주 유명한, 제일 유명한 유령의 집이 있습니다. 유령의 집, 아, 유령의 횟집, 유령의 횟집. <laughs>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모릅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오시면은 평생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뭐, 와, <laughs> 이렇게 아주 유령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유령의 횟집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태극기 교육원장, 태극기 선양문학회 회장 황선기였습니다. 오늘도 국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